목적지를 향하는 과정입니다. 우리 믿음의 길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장거리 경주입니다. 결과 중심주의를 보여주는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속담은 매우 위험합니다. <clears throat> 적어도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에게는 아주 위험한 속담입니다. <clears throat> 과정이 좋으면 그 자체가 의미가 있습니다. 과정이 결과를 잘 만들어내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과정은 아주 중요하죠. <clears throat> 성경에는 수많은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의 스토리가 나옵니다. 그 중에 사람마다 아주 별 볼 일 없는데, 그저 그런데 이게 인생의 과정을 잘 지내면서 아주 좋은 결실을 맺은 사람도 있거니와, 처음은 참 좋은데, 괜찮은데, 좋게 시작했는데, 금수저였는데, 성경에 금수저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과정이 잘못돼서 아주 안 좋게, 불행하게 실패의 인생으로 마치는 경우도 꽤나 많이 나옵니다. 욥기 전체는 <clears throat> 욥, 욥이, 욥이 만난 고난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욥기는 우리 인생 교본과도 같지요. 그래서 고난받기를 좋아하는, 고난을 반기는 사람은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언제든지 와라, 나는 참 좋다, 그러지 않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청객처럼 고난은 우리 가운데 옵니다. 욥은 우리가 일생에 한 번도 겪기 어려운 그런 힘든 어려운 고난을 수도 없이 많이 겪습니다. 오롯이 혼자 자신의 몸, 마음, 영혼으로 그거 다 받아내기 어려울 정도의 고난을 보고 겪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고난은 잘 보면 설명이 가능해요. 그런데 설명 불가능한 것들도 꽤나 있습니다.
욥이 만난 고난과 고통은 도무지 설명할 길을, 여기서 설명한다는 것은 우리 살아가는 그냥 우리가 갖고 있는 이치로 설명이 안 되는 고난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고 그가 잘못 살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욥은 꽤나 잘 살았습니다. 신앙도 좋습니다. 자녀들도 잘 가르쳤습니다. 다 신앙생활 잘 하도록 동네 사람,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았습니다. 아니, 하나님께 인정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우리가 견디기 어려운 그런 고난을 받았습니다. 수수께끼이죠. 고난의 직격을 맞았습니다. 사탄의 농간이었습니다. 거대한 폭풍처럼 그에게 다가옵니다. 어느 날 자녀들이 예기치 않은 죽음 소식을 듣습니다. 평생 모았던 재산이 날아갑니다. 공중에서 산산이 분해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 한 가지만 가지고도 세상은 우리를 덮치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길이 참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그것은 서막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더 큰 것은 온몸 견딜 수 없는 종기 같은 것으로 그런 아픔 속에서 성경은 얼마나 견디기 힘들었던지 질그릇 조각으로 온몸을 긁어대고 피가 나고 딱쟁이가 앉고 또 그것을 긁어대야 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건 어디다 얘기하고 왜 그러는지 설명 불가합니다. 더 큰 고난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아내에게서부터 왔습니다. 가족 중에 유일하게 살아있는 사람이 아내입니다. 아내가 이해해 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에게 독설을 퍼부었습니다. 당신 그래도 하나님을 믿느냐고, 하나님 도대체 당신이 말하는 그 하나님은 어디 있냐고, 차라리 그렇게 사느니 하나님 욕하고 대장부답게 죽으라고. 마지막 고난과 고통은 친구들에게서부터 오는 수많은 강펀치들입니다. <clears throat> 이 내용이 욥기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오분의 사가 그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뒤늦게 소식을 듣고 친구들이 왔는데 우리가 엘리바스, 빌닷, 소발 <clears throat> 위로하려고 온 것 같으나 그들은 논쟁으로 출발했습니다. <clears throat> 위로가 아니라 논쟁, 왜 이렇게 됐는지 따지는 것, 그것은 인생의 하나의 의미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인생이 논쟁으로 어떻게 좀 더 나아질 수 있다면 백 번 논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논쟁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위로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힘든 것은 <clears throat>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는 우리 건강, 또 재물, 그런 것도, 그런 것이 무너지면 힘들지만 사실은 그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주변 사람들 때문입니다. 고난이, 고난은 우리를 더더욱 힘들게 만들지요. 욥이 그랬습니다. 아내 때문에 마음에 못이 박히고 친구들 때문에 비틀거리는 욥은 그저 맞고 쓰러지고 또 일어나고 맞고 쓰러지는 그 일을 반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오래전에 어느 글을 읽다가 젊은 christian인데 아주 예수 잘 믿는, 망했습니다. 세무사였고 공인회계사였는데 그가 어떻게 하다가 자기 사업을 망, 사업이 망했습니다. 재물이 다 달아났죠. 그거 괜찮습니다. 젊은 사람이 그 정도 믿음으로 넉넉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간증한 것에 정말 어려운 것은 재물이 날아간 것이 아니라 아내가 교회를 그 후로 안 나간다는 것입니다. 가족들의 이해가 없다는 것입니다. 응원이 없어요. 위로가 없습니다. 왜 예수 잘 믿는 사람이 그 지경까지 갔느냐고 어머니도 친척들도 비난합니다. 하나님은 욥의 인생을 고난의 길에서 고장난 자동차처럼 멈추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신실한 이 씨이오 젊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결국 이 고난을 다 이기고 회복되어집니다. 회복되어지는 과정이 그의 진짜 삶입니다. 욥은 거기서 넘어지지 못할 정도로 쓰러졌으나 하나님은 서서히 욥을 일으키는 모습이 욥기 사십이 장 전체 뒷부분에 나오는 그 하이라이트라고 하는 그 부분을 우리가 오늘 읽은 것입니다. 마침내 일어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제목도 그렇습니다. 마침내 일어서는 것, 마침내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다가 넘어질 수도 있고요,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걸려 넘어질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일어나야 됩니다. 다섯 번 쓰러졌으면 여섯 번 마침내 일어나야 됩니다. 마침내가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은 고난 때문에 힘들어지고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고난으로 일어나, 인하여 그러나 다시 새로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고난과 어려움을 통과하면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이끌어 주시고 승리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보면 욥이 두 손을 번쩍 들고 높이 들고 마침내 엔드라인에 선 그 욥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욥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시시때때로 힘들고 어려운 일과 고난을 만나는, 만나며 사는 우리를 향하여 무엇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세 가지 열쇠입니다. 열쇠, 뭐 그 열쇠라는 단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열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다윗의 열쇠를 예수님 갖고 계시다고 했습니다. 열쇠는 철커덕하면 열리는 것입니다. 다른 열쇠 아무리 비슷하게 생겨도 열 수가 없지만 그 열쇠가 맞으면 아무리 육중한 문도 열리는 것입니다. 뭐라고 얘기하던 괜찮습니다. 승리로 인도하는, 승리의 문을 여는 열쇠, 열쇠라는 말을 안 써도 괜찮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가지고 살아야 하는 진리가 무엇인지 그것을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 열쇠는 아주 평범합니다. 열쇠라는 게 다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게 작동을 하면 기가 막힌 것입니다. 열쇠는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그러나 작동을 하는 것을 보면 이 열쇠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는 새삼 알 수 있는 것처럼 첫 번째 우리가 가지고 간직해야 할 열쇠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확고한 정체성의 열쇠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욥은 고난이 찾아오기 전에도 그랬습니다. 욥은 동방의 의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고난이 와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일찍이 욥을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욥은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했습니다. 욥이 살다가 좋은 일이 생기면 그때서 하나님이 비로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세상의 사건이, 세상의 조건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변질시키도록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어쩌다 지나가다 나쁜 일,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 같은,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욥의 아버지 하나님이셨습니다. 욥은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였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 그렇게 삽니다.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마침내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할, 누구도 누구에게도 주면 안 되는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 보기에는 지금 이렇게 보여도, 내가 쓰러진 듯이 보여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만나는 그 어떤 문제 때문에 손상되거나 왜곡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훼손시키고 무력화시키고 망가뜨리는 세력이 따로 있지요. 사단의 궤계입니다. 세상을 알지 못하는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의 유혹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함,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라 그렇게 했습니다. 아빠, 아버지라고. 하나님은 아빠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제가 옛날에 아, 저희 집안 얘기했어요. <clears throat> 옛날에 우리 딸이 육, 육 학년 때, 그 딸이 두 달 전에 아기 낳았습니다. 육 학년 때요. 아들이 중이, 중이 때, 딸이 오 학년 때, 저희 생일이, 저 결혼 기념일이 왔습니다. 결혼 봄이었습니다. 오월 달에. <clears throat> 애들을 불렀습니다. 사전에 다 교육해놓고 아빠 엄마 결혼 기념일에 너희들은 선물 갖고 와야 된다. 초등학교 애가 뭐가 다 한 달 전에 공지를 다 하고, 어, 그렇게, 그리고 엄마는 뒤에서 용돈 따로 주고 선물 사오라고, 뭐 대단한 선물, 금가락지 <laughs> 그런 거 아닙니다. 남, 저녁에 교회 갔다 와서 불렀더니요, 남자아이는 테이프, 그때 테이프, 카세트 테이프 복음성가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 음악을 하는 애라서 그런지, 아유, 아빠 엄마 선물이라고 포장을 해서 고맙지요. 딸에게, 아영아, 너는 뭘 준비했냐? 얼굴이 새빨개졌습니다. 준비를 못했습니다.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방으로 뛰어들어가, 자기 방으로 뛰어들어가 잠깐만 기다리라고. 한동안 나오지 않습니다. 그때까지 초를 다시 끄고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카드 하나 만들어서 급히 카드 만들어서 나왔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 안에 글씨 하나 써 있습니다. 글씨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분이 좋고 기분이 언짢았습니다. 말은 맞는데 아침에 교회 학교에서 외웠던 본문 같습니다. 아영아, 이게 맞는 말인데 지금 요 상황 속에서 맞냐? 멋쩍어가지고 그래 다 기도하고 케이크 자르고 아, 얘기하고 아, 여, 딸이 영 마음에 캥기는지 며칠 지나 카드가 또 왔습니다. 제 책상에 딱 카드를 하나 놓고 학교를 갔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집사람을 읽었는데 그것도 만든 카드, 더 작은 카드, 이렇게 주민등록증만한 딱 카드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름 좋아요. 위 사람은 조재호 씨의 딸임을 증명함. 그리고 지가 사인하고 저보고 그걸 갖고 갖고 다니라는 것입니다. 갖고 다니라고. 그래서 주민등록증만큼 만들었습니다. 갖고 다녀라. 너무 아빠와 딸을 뭐로 증명합니까? 그건 초등학교 오 학년 아이가 그저 그렇게 한 것이죠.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뭐로 증명합니까? 증명서 따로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받은 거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확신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요 나는 그의 백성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오늘도 세상 앞에, 하나님 앞에, 교회 앞에 그렇게 고백하며 그런 삶을 살고 계십니까? 무슨 일을 만나도. 시편 백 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세상이 그것을 훼손시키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너희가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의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완전히 우리는 다른 세상에서 사는 것입니다. 고난이 엄습해와도 세상이 변하여도 이 관계는 변하거나 허물어지거나 깨지지 않습니다. 이 열쇠를 가지고 험한 세상 다시 확인하며 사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가 그 하나님이, 내가 그렇게 고백하는 그 하나님이 언제나 동행하신다는 것입니다. 동행의 확신입니다. 신앙생활에서의 확신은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호렙산에서 양치기하며 사십 년을 보내 이미 늙은, 늙은 모세는 이미 기운도 다 빠지고 그의 모습도 다 애굽 왕자의 위엄이 다 사라지고 그는 얼굴 까만 나무 막대기 하나 든 양치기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를 하나님은 보냅니다. 애굽의 심장으로 보냅니다. 키를 들고 있는 바로에게로 보내는 것입니다. 못 간다고, 나는 더듬거리는 사람이라고, 나는 확신이 없다고 얘기할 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고. 하나님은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도 여호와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출애굽시키는 모세에게도 필요한 말씀, 그 출애굽 백성을 사십 년 이끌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하는 여호수아에게도 필요한 말씀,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욥이 마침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욥을 혼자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쓰러지고 자빠지고 깨지고 그럴 때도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쓰러질 듯이 살아가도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계십니다. 그런 그림 있잖아요. 그런 간증 들으셨습니까?
어느 날 꿈을 꿨는데 발자, 발자국 네 개가 내 거 두 개, 주님 거 두 개. 뒤에 네 뒤를 돌아봐라. 보이지 않는 주님의 발자국이 있습니다. 보폭도 갖고 옆에서 딱 붙어서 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셨구나. 그런데 인생의 가장 어려운 그 순간의 뒤, 그, 그, 그 꿈의 뒤를 돌아다 보니까 발자국 두 개가 없어졌습니다. 자기 발자국밖에 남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물었습니다. 제가 제일 어려울 때 어디 가셨습니까? 발자국을 다시 봐라. 그게 네 발자국인지 아니야. 그건 내 발자국이다. 그럼 제 발자국은 어디 있습니까? 내가 너를 업고 갔다. 어디 간 것이 아니라 내가 힘들고 쓰러질 듯이 어려울 때 내가 너를 업고 걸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에는 하나님은 마치 어미 독수리가 날개를 다 피고 저 절벽 위에서 비행 연습하려고 내려 날르는 그 어, 어, 새끼, 그 새끼를 여차를 하면은 그걸 받아내는 날개고 업고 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렵고 힘들어 무슨 일을 만나도 함께 하십니다. 동행하십니다. 업고라도 가십니다. <clears throat> 어느 장로님을 알아요. 제가 등산하는데 노회에서 같이 등산을 참 힘들고 어려우니까 저 제 손을 꼭 붙잡고 제게 등산 배낭 뭐 들어가 있지도 않지만은 <clears throat> 그거 당신이 메고 저의 손을 칵 붙잡고 올라가시더라고요. 뭐 그래 예배 드렸습니다. 꼭대기 올라가서 <clears throat> 그 장로님이 내려갈 때 제 옆에서, 내려갈 때는 필요 없지만은 제 옆에서 따라오시더라고요. 장로님 제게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어떻게 제가 그렇게 잘 올라오세요? 하나님이 저를 이끌어 주십니다. 그리고 저는 내려갈 때는 하나님을 업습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올라갈 때는 힘들 때는 하나님이 자기를 이끌어 주시고 내려갈 때는 자기 괜찮으니까 하나님을 업고 내려간다고 제게 그렇게 얘기 그냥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을 업는다? 하나님이 업어주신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예, 자식이 다 커서 아빠 엄마 고생한 거 알면 한번 업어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업어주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최상의 답을 갖고 계신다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욥을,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을 완전히 사십이 장에 바꿔주셨습니다. 욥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다시 고백합니다. 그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사십이 장, 사십이 장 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일 절에 고백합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으십니다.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으십니다. 오 절 이렇습니다. 이게 최고의 고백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지금까지 내 신앙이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눈으로 주님을 봅니다. 일하시는 것 봅니다. 계획하신 것 이루시지 못하고 이루시지 못하는 것이 없으시고 하시는 그 일을 내가 봅니다. 하나님을 봅니다. 욥의 고백입니다. 놀라운 하나님은 언제나 최상의 답을 갖고 계십니다. 욥기는 이 고백으로 끝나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욥기는 뒤가 이어집니다. 사십이 장의 욥기 전체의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여기까지 읽은 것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욥기는 거기서 끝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십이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의 모든 소유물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하나님 돌이켜 주셨다고 했습니다. 이 구절이 없어도 됩니다. 그래도 욥이요, 그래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입니다. 욥의 귀를 뜨게 해주신 하나님이 욥의 눈까지 뜨게 해주셨습니다. 그 인생은 백 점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욥에게 욥을 새롭게 해주셨습니다. 그의 삶을 새롭게 해주셨습니다. Best answer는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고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갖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 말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예수 만나고 세상적으로 풀린 것은 없습니다. 예수 만나고 고난만 따라, 따라왔습니다. 수도 없는 고난만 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best answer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하나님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능력을 갖고 계시고 우리가 구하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역사하신다고 했습니다. 그것을 선지자는 하나님은 우리 생각과 다르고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과 다르다고 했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문제 때문에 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문제 덕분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그래야 됩니다. 우리는 약함 때문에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약함 때문에 하나님을 더 굳게 잡아야 합니다. 우리는 어려움과 고난 때문에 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어려움과 고난 때문에 덕분에 우리 귀도 우리 눈도 다 더 열리고 하나님을 보고 그 덕분에 하나님이 새롭게 해주시는 복도 누려야 됩니다. 마침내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말고 그분이 나와 언제나 동행하시고 때로는 업고라도 가신다는 것을 깨닫고 최상의 답이 언제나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을 겸손하게 고백하고 그것을 바라보고 그런 믿음의 열쇠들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